예, 오늘 우리 빌립보서 3장 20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주일날 교회가 공간이 작으니까 예배 준비를 하기 위해서 교회 앞에 있는 스타벅스에 가서 기도하고 이제 준비하고 옵니다. 근데 지난번에 한 번은 제가 거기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한 청년 10명이 이제 모여서 뭐 교회 얘기를 엎이덕피하는 것 같아요. 뭐 교회에서 어떤 모임을 오늘 하나 봐요. 그 모임을 준비하러 왔는데 뭐 이러저러 얘기를 청년들이 쫙 이렇게 또 다 젊어요. 또 이 청년들이 또 리더가 있고 막 그래요. 뭐 교육전진자 잘 모르겠습니다. 다 젊고 막 이제 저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들어서 야, 저런 청년들이 우리 교회 오면 좋겠다. 그런 거예요. 기도하다가 회개했습니다. 그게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거든요. 또는 내 기준에, 그 얘기는 뭡니까? 아니, 그 청년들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틀린 게 아니고, 본심이 뭡니까? 아, 우리 교회는 그렇다. 이게 있는 거예요. 내 기준으로. 응? 우리 교회는 약하다. 아, 그걸 깨달으면서 회개했습니다. 그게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기준이에요. 동기라는 게 뭐냐면 나도 모르게 복음 아닌, 하나님의 것이 아닌 내가 가진 기준들이 있는 겁니다. 아, 우리는 약하다. 젊은 애들이 많으면 그러면 힘 있는 겁니까? 그잖아요. 아니 뭐 없으면 힘 있는 거냐 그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만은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올 때는 아, 우리가 힘이 없다, 약하다. 아, 근데 저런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다. 아, 젊으니까 뭣도 모르고 이 사람들 누군지도 모르고요. 뭐 배경도 모르는데 아, 그런 사람 왔으면 좋겠다. 나도 모르게 사실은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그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들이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죠? 그게 이제 내 기준이 되고 거기서부터 뭔가를 결정하고 선택하기 시작하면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뭐 동기 그런. 저도 그런 동기가 생길 때가 있는 거죠. 왜냐, 나도 모르게 있는 복음 아닌 그런 기준들이 있을 때 말이죠. 교회가 뭘까요? 왜 그러냐? 제가 곰곰이 기도하면서 깨달았어요. 뭔가 막 젊은 사람 보고 막 사람들이 많이 오고 막 좋은 건물 있고 막 좋은 이벤트를 하면 그게 교회라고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제 기준에. 그러니까 부흥하면, 응? 막 으쌰으쌰 하면 그게 힘 있는 교회라고 저도 모르게 각인돼 있는 거예요.
교회가 뭡니까? 예수님이 교회세요. 예수님이 친히 교회세요. 그죠? 그리고 그 예수님 모신 사람이 교회입니다. 나이 많고 적고 연약하고 예수님을 정말 깨닫고 모신 사람이 교회입니다. 그 예수님을 모신 사람들의 모임들이 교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약한 게 없습니다. 사실상. 그죠? 제가 그걸 깨닫고 나서 회개했다니까요. 그걸 깨닫고 회개했어요. 그렇지. 그래서 저 초등학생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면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성령이 함께 거하시는 성전이 되고, 그죠? 우리가 그 성령이 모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자들이 모일 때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라면 약한 거 아니다. 그 기준이 싹 다 세상 기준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걸 깨닫고 참 은혜도 받고 회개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이 틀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자기들이 갖고 있는 자기 기준, 자기 동기들. 거기에서 모든 것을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은요, 누구한테 도움받을 필요가 없는 분이죠. 당연하죠. 그리스도시니까. 우리를 구원하기로 오신 구세주시요. 그죠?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단 말이에요. 누가 도움받을 필요가 없죠. 이제 바리새인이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께서 현장에 가서 병든 자를 고치는데 병든 자를 고치는 게 아닙니다. 잘 한번 보세요. 그 성경 구조들을요. 우리 읽고 있는 마태복음 잘 보세요. 병든 자를 고치신 게 아닙니다. 병든 자 중에 믿는 자들을 찾으신 거예요. 그죠? 병든 자 다 낫게 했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병든 자들 속에 갈급하게 기다리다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를 찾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 해라. 추수할 것이 많다고 얘기하신 겁니다. 지금 갈급하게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가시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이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도 빛이 왔는데 어둠에 가려서 영접하지 않지만 영접하는 자가 있다고 되어 있어요. 곧 그 이름을 믿는 자가 있다는 겁니다. 병든 자들 가운데 믿는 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들을 찾아가신 겁니다. 교회는 믿는 자들의 모임이에요. 갈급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자들의 모임입니다. 큰 건물, 그거는 결과로 따라와야 되는 거고요. 젊은 청년들 결과로 따라와야 되는 겁니다. 청년들 속에 갈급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예수님은 찾으셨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 추수할 일꾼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수할 일꾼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깨닫고 누리는 겁니다. 동기가 아닌 거예요. 그래야 갈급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을 만나게 되고 살리게 된다 이 말이에요. 교회는 그거 하나로 답니다. 그죠? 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까? 창세기 3장 사건 이후로 우리는 흑암 속에 갇혀 있어요. 우리 모든 인간은요. 그걸 원죄 그런 겁니다. 원죄가 뭔데? 하나님 몰라요. 그 자체가 죄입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움직이고 계시고 주권을 가지시고 우주를 다스리시는데 그 하나님 몰라요. 알아도 우습게 합니다. 왜냐? 사단에 속아서 내가 하나님보다 높다고 착각하고 살아요. 또 하나님 아닌 다른 우상 섬겨요. 사단한테 속아서요. 완전 거짓말이죠. 거짓말에 속아서. 또 세상 거 지나가는 것들 필요한 것들이지만 세상 것이 모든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게 인생의 모든 것으로 붙잡고 그거에 완전히 집착하면서 살도록 속아 살아요. 몰라요. 인간은 영적 존재인데 하나님의 은혜 받지 않으면 죽어요. 사실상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성공하고도 미친 짓 하는 겁니다. 마약 먹고 돌아다니고. 아우, 성공한 사람 저 사람 왜 저래? 진짜 그 말 자체가 모르는 얘기예요. 이 사람을. 뭐 세상 걸로 채워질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근데 교만해. 근데 교만해. 세상에 그 가진 걸 가지고 내가 하나님처럼 다 안다고 착각해. 하나님 말씀 안 들어. <laughs> 들어도 내가 듣고 싶은 거 선별해서 들어. 그러니 이 영적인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뭐 영적 상태가 근본 흑암에 빠져 있는 거예요. 영적 상태가 영적인 병이 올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 빠져 사는 겁니다. 여기서 빠져나와서 이 병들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서 영적인 병이 와요. 그 귀신 들리는 친구들, 사람들을 보면요, 이 영적 상태 속에 오랫동안 갇혀있던 사람들 많습니다. 특히 귀신 섬기고 우상 섬기는 가정 가문의 흐름 가득 있다니까요. 이 병들 수밖에 없는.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병을 잘 보면 육신의 병도 저도 지금 배가 좀 나와 있지만 살을 빼라고 자꾸 여러분들도 저 얘기도 저도 살 빼려고 자꾸 방향을 이게 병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육신의 이거는 알지만 영적인 건 모르는 거예요. 모든 인간이 영적인 병이 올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 속에 갇혀 있어요. 그거 흑암에 갇혀 있다 그런 겁니다. 그죠?
그것 때문에 그 영적인 병이 오는 거예요. 귀신 속에서 귀신에게 잡히고요. 시달리고. 그러다 이 속에 갇혀있다. 정신적인 어려움도. 하나님 은혜가 없으니까 내 생각이 자꾸 꽂히는 거지. 이 뭐 우울증이든 공황증이든 자기 생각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내가 생각하다가도 저 사람 입장은 어떻고 이렇게 생각이 점점 되잖아요. 정신병이 뭐 제가 전체를 다 알지 못하지만 정신병의 뿌리가 뭐냐? 자기 생각과 자기 거기서 못 빠져나와. 감정에서 못 빠져나와. 못 빠져나와요. 자기라는 틀 안에 그냥 갇혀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정신적인 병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육신이 괜찮을 수 있겠습니까? 뭘 해야지 풀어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괴로우니까 중독도 나오고. 그게 행복하면 거기 그냥 있으면 돼요. 병이기 때문에 괴롭단 말이에요. 육신이. 그 뭐 중독도 나오고. 그죠? 그 사실은 뭐 요즘 비만이 문제지만 먹는 것도 이 뭡니까? 이것 때문에 마음이 불안해서 계속 먹는 것도 있어요. 특히 당 같은 거. 그래가지고 이제 뭐 지금 뭡니까? 제로 슈가까지 나오잖아요. 왜냐? 자꾸 먹어요. 불안하니까. 술도 자꾸 먹어요. 불안하니까. 결국에는 더 센 거 찾아요. 중독돼요. 이 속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우리 청소년들하고 같이 책도 읽고 하면서 이 스마트폰 특히 이 미디어에 대한 이렇게 그냥 뭐 보지 마라 이런 잔소리가 아닙니다. 이 문화를 통해서, 이 미디어 문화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같이 연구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세상 문화를 통해서요, 여기에 완전히 빠져버리도록 만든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하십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그냥 스마트폰 보고 아 재밌어서 하는 줄 알죠. 스마트폰 만드는, 그러니까 그 미디어를 만드는 사람들의 의도에 따라서 움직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기당했다는 걸 뭐라고 해요? 저 사람이 틀린 의도로 겉은 멀쩡하게 왔지만 틀린 의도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을 해야 할 의도가, 또 해야 할 의도가 없다 해도 이 사람을 만나서 해야 하는 결과가 와요. 그거 보고 사기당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후대들의 인생을 사기치고 있거든요. 그 미디어 하는 플랫폼 회사들이 그들은 사람들이 그 속에 머물러만 있으면 여기는 돈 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시간하고 내 집중력 다 뺏기잖아요. 돈은 저기서 벌어요. 그래서 사기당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뭐 이거 보고 자기가 아는 것 같죠? 이들이 선택한 정보만 보게 돼요. 그리고 돈은 저기가 벌어요.
무서운 거죠. 근데 그 이면에 영적인 세계도 있어요. 내 집중력을 싹 뺏기고 세상 문화에 뺏기고 기도할 수 없어요. 하나님 바라볼 수 없어요. 그런 문화 속에 완전히 갇혀버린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도 영성 키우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 병들어져 버려서. 어른들은 거의 불가능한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이런, 왜냐면 제가 78년생인데, 제가 초등학교 때 이제 미디어, 이제 그때 컴퓨터가 처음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우리 후대들은 태어나면서 스마트 기기로 시작하는, 그러니 지금 이들이 이제 어른들이 되기 시작하고 나니까 영성의 꽝인 겁니다. 예수 믿어도. 그 교회가 재미없는 거예요. 기도할 수 없으니까요. 교회에서 그러니까 제가 프로그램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 기도가 안 되니까. 교회는요, 같이 말씀 나누고 은혜 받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리고 같이 소통하고 그럼 살아나거든요. 다른 게 필요 없어야 돼요. 왜냐? 그리스도는 단데. 그잖아. 그리스도가 모든 것인데, 그리스도가 모든 능력자인데, 그래서 작은 교회가 없다면 말이야. 교회가 그리스도가 진짜 모셨다면 끝난 거 아닙니까, 사실상. 근데 모자라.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여러 얘기 할 수 있겠지만 이런 영성의 부재에서 오는 겁니다. 그러니 결과적으로 불신자 6가지의 상태 같은 영적인 병, 정신적인 병, 육신의 병들로 가득 차는데 그 가운데 갈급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해방 나올 길이 없음을 아는, 갈급한 게 뭡니까? 뭔지 모르겠는데 못 나온다는 걸 아는 거예요. 절대 불가능을 아는 겁니다. 병들어 내가 한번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죄송합니다. 복음받기 어렵습니다. 그죠? 근데 안 된다는 게 깨달아져요. 우리의 노력으로 안 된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노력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노력으로 이 부분을 바꿀 수 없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길을 여신 겁니다. 십자가로. 우리 대신 그 흑암에 빠져버린 죄인인 우리 대신 흑암을 이기도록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 말이에요. 흑암 권세 완전히 이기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죠? 그 십자가를 믿는 믿음으로, 그죠? 구원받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갈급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인 겁니다. 그 이제 구원받은 자들이 이 갈급하다가 그리스도 예수를 만난 자들이 누구를 바라봅니까? 여러분, 이제 생명을 얻게 된 거거든요. 무슨 생명이요? 여러분과 제가 믿는 그리스도는 영세전부터 계시고 성육신하셨고 지금 보좌에 계시고 앞으로 재림주로 심판주로 오실 분이십니다. 영원부터 영원하시다 말이에요. 우리의 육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원한 주님과 함께하는 생명을 얻게 됐어요. 제가 엊그제 장례 다녀왔는데 <laughs> 좀 아이러니하더라고요. 그날 장례에서 어디 납골당에 딱 했는데 날짜가 딱 있어. 8월 15일, 8월 14일, 8월 13일 쫙 죽은 날짜가 쫙 이렇게 채워져 가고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뭐 태어난 날은 역시 다 달라요. 뭐 오래되신 분, 뭐 진짜 아이가 죽는 것도 있고 안타깝지만. 그러나 그게 다 생명이라고, 그것만 생명이라고 생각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생명을 얻게 됐다. 우리의 몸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주님과 함께. 그게 구원의 비밀의 생명. 근원이 치유됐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바뀐 근원을 누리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하다는 것을 알게 돼요. 이 영원한 주님과 영원히 교제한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요. 엄청난 거죠. 영원한 생명. 그래서 우리는 죽음이 두렵지 않은 겁니다. 죽음 이사 가는 거지. 몸은 흙으로 돌아가죠. 우리 영은 영세전부터 심판주로 오시고 새하늘 새 땅을 열어주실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는 게 예배입니다. 예배 때 영원한 그 주님을 바라보고 은혜 받을 때 내가 영원하다는 걸 알게 돼요. 야, 영원한 생명을 내가 이 영원하신 주님과 함께하는구나. 그죠? 이때 치유되게 돼 있어요. 근원이 치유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그 영원하신 주님이 말씀으로 지금도 역사하신다. 그래. 오늘 여러분 말씀 묵상하고 구원의 길, 뭐 파수꾼의 기도 이런 거 묵상하시고요. 말씀을 묵상하시라. 내 생각에 빠지는 게 아닙니다. 묵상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이 곧 육신이셨다. 그러니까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돼 있어요. 히브리서 4장에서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그렇습니다. 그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렇습니다. 말씀 속에서 뭐 부족하지 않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사단한테 시험 받았을 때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그 말씀의 비밀이 내 심령 위에 임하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아까 문화 같은 것 때문에 자꾸 이걸 뺏기는 겁니다. 뺏기지 마십시오. 말씀을 묵상할 때 창조의 능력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져서 이 맛을 봐야 된다 이 말이야. 말씀이 뭔가 찌릿찌릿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고 그 속에 거할 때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리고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이 있어요. 빛이 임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이게 묵상기도의 비밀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영원한 말씀을 누리며 영원한 빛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야말로 이 영적인 축복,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축복, 그리스도만이 주시는 축복으로 맛본 자가 갈급한 자입니다. 갈급한 자는요, 갈급해다가 그리스도 예수로 답을 얻고 묵상하고 예배하다가 이 맛을 봐요. 여러분과 제가 이 축복을 먼저 알고 누리는 증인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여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집중 속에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생명을 주셨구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말씀으로 역사하고 계시다. 그리스도 안에서 빛으로 내 안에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이 비밀을 믿고 바라보면서 집중하면서 예배하는 겁니다. 이때 엄청난 근원의 치유가 시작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이때 각인이 치유되고 이때 뭡니까? 내 무능이 치유되는 재창조의 치유가 됩니다. 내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여러분 이거 믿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는요, 이 집중하는 시간이다. 근데 드디어 이 축복을 지속하는 거예요. 그걸 뭐 시스템이라고 하죠. 그죠? 그러니까 한번 시장을 열었다가 간다. 그건 시스템이 아니죠. 근데 예를 3일장이다. 그건 시스템이에요. 3일에 한 번씩 열리니까. 한 번 뭡니까? 이 축복을 계속 누리는 겁니다. 그게 우리 안에 영적 시스템이 세워지는 거예요. 계속 누려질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삼집중을 지금 계속하는 겁니다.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자꾸 기도하고 주님 바라보고 하면 우리 속에 여기에 집중하는 근육이 생겨. 쉽게 얘기하면. 쉽게 그 집중이 되는 근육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조금 노력하라는 겁니다. 차단하고 노력하라는 겁니다. 약간만이라도. 교회는 이 갈급한 사람들이 다 벌었고 이 집중할 수 있는 치유의 뜰이에요. 아이들이 모여서 아이들에게 이거 훈련시켜야 됩니다. 이게 교회다 이 말이에요.
젊은 애들이 막 으쌰으쌰 하는 게 교회가 아니고 갈급한 사람들이 와서 이것을 바라보고 아이들이 와서 이것으로 세상 문화를 넘어서서 이것을 체험하고요. 그죠? 금토일 시대가 뭡니까? 우리가 체험한 겁니다. 여러분 이번 수련회 때 우리 한 중직자 우리한테 포럼 했잖아요. 여러분 그 공동체만 체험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보면 이게 어른들은요, 참 이 공동체의 축복 잘 몰라. 여러분 교회는요, 이 그리스도 모신 공동체가 그렇게 모여서 포럼할 때 굉장한 영향이 오게 돼 있어요. 저는 기도하면 할수록 야 진짜 우리 교회 금토일 시대에 어떤 이렇게 뭔가를 보여주셨구나. 여러분들이 증인돼서 후대들하고 같이 이런 대화 나눌 수 있는 중직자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그 밤에 우리가 뭐 과일 까먹으면서 내 인생의 중요한 답들 은혜 받은 거 얘기하는데 어떠셨습니까? 교회는 여러분 그 불편한데 혼자 사는 게 편하잖아요. 따로 돌아다니는 게 편하잖아요. 근데 교회는 왜 모입니까? 희한하죠. 그리스도인들이 모일 때 이 비밀들이 전달되게 돼 있어요. 뭐 특별한 프로그램을 해서 아니고 그냥 대화 나누면 포럼하면 아이들이요, 여러분들이 아침에 어떻게 움직이고 아침에 함께 움직이고 다 봅니다. 다 봐요. 왜냐, 밖에서 볼 수 없는 광경이에요. 자기밖에 모르잖아요. 기껏 해봐 자기 가족밖에 모르잖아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아침에 기도하고 아침에 운동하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 얘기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고 서로 사랑하고 보게 돼 있다니까요. 치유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른분들은 갈급하다가 메시지로만 답을 얻어서 메시지는 빠삭한데 실제 삶이 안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RUTC가 뭡니까? Remnant Unity Training Center, 공동체 센터다 이 말이에요. 이걸 우리 교회가 RUTC가 되는 길이 뭡니까? 금토일 시대를 열어야 돼요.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은혜 받고 교제하고 Remnant의 문화를 만들어주고 Remnant들이 마음껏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그죠? 이게 아이들의 뜰, 치유의 뜰, 다민족의 뜰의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에 같이 모여서 불편하지만 함께 해준 게 RUTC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가 Remnant를 왜 기도하자? 맞습니다. Remnant 어른들 그래요. 뭐 다 돈이면 돼. 옛날에 보니까 뭐 부모들이 뭐 Remnant도 뭐 돈이면 된다고 생각하죠. 저 남편은 돈 벌면 다 된 줄 알고 돈 다 버는 나 이혼당했다니까. 돈이면 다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laughs> 회사 떨어지니까 이혼돼. 근데 중직자도 누가 내가 헌금하면 다요? 헌금이 다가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죠. 함께 해주는데, 함께 하는데 중요한 이 비밀이 전달되는 게 다란 말이에요. 내가 헌금하면 Remnant 운동 다 한 겁니까? 예전에 제가 Remnant 운동 하자니까 그런 수준이더만. 돈 내가지고 애들 간식 먹여주면 Remnant 운동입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번에 엄청난 치유받고 응답받은 거예요. 여러분과 함께 RUTC를 우리 공간은 아니지만 RUTC 금토일 시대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 많은 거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앞장서시기만 해도 RUTC 세워지는 거예요. RUTC는 건물이 아니에요. 시스템이에요. 렘넌트들이 뭔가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바라볼 수 있는 공동체 모임이다 이 말이에요. 그죠? 죄송합니다만 그거 깨닫고요. 청년 100명을 갖다 줘도 소용없어. 이거 비밀 모르는 연약한 자가 더 소중해. 그죠? 여러분들이 거기 와서 불편하지만 같이 자고 같이 움직이고 시간을 맞춰서 하고, 여러분 특별한 헌신을 원하는, 여러분 엄청난 헌신을 하는 거예요. 그게 렘넌트를 위한 헌신인 겁니다. 내 공동체 아니고서는 아이들 치유 안 된다니까요. 두고 보세요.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아이들하고 이렇게 노는 것 같았죠. 저는 제 아이들 치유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 아니, 두고 보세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시간 지나놓고 보면 답 나올 겁니다. 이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복음받고 기도하고 은혜 받고 포럼하고 함께하고 한 적이 없어요. 우리 같이 춤췄잖아요. 엄청난 일입니다. 얘네들한테 상상도 못하는 일. 어디 모르는 사람들이 모여서 춤을 춥니까? 근데 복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이런 게 RUTC가 이런 겁니다. 렘넌트들에게 공동체가 돼서 이 복음의 비밀을 전달하는 거예요. 제발 헌금 내면 끝이라는 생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조금 메시지가 길어졌는데요. 교회가 어떤 곳인지 우리 계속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읽고 끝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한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이게 뭡니까? 우리는 영세전부터 계시다가 성육신하시고 지금 보좌에 계시다가 세계복음화 일어나 그때 재림하셔서 심판하신 그 주님 안에 있단 말이에요. 오늘도 그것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 안에 있는 생명, 그 안에 있는 말씀, 그 안에 빛을 만나면 근원이 살아나고 각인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재창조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약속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 누리는 것이 교회예요. 이것을 공동체로 전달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개인적으로 돌아다니죠? 절대 신앙생활 안 됩니다. 자기 색깔 못 버려요. 자기 한계 못 버려요. 세계복음화 어렵습니다. 그죠? 그래서 바울이 가는 곳 회당을 찾아간 거고요. 바울이 전도 혼자 하지 않았습니다. 팀 구성을 해서 캠프했어요. 이런 어마어마한 전도의 비밀들이 사실은 숨어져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12제자와 70인들과 함께 생활하셨고요. 이런 여러분 정말 교회에 대한 집중하면서 참된 은혜 누리고 추수할 일꾼으로 세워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추수할 일꾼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